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삶이 힘이 되는 채널 매일 삼 분입니다. 오늘은 말도 많고 찬반도 팽팽한 고령운전에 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각 지자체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운전면허를 반납하면 교통비나 지역 상품권 등으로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를 지급하고 있어요. 서울시도 칠십 세 이상 고령 운전자가 운전면허를 반납할 경우 십만 원이 충전된 교통카드를 지급하고 있고요. 이런 정책을 내놓는 이유는 서울 등 대도시는 지하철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버스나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으니까 반납해도 크게 불편하지 않다는 발상에서 추진하는 걸 텐데요. 대중교통이 가장 편리한 서울의 경우에도 운전면허증 반납률이 전체 노인 운전자 대비 이 퍼센트에 불과해요. 어차피 운전을 하지 않는 장롱면허인 경우만 반납하는 거지 실제로 운전을 하고 있는 노인들의 경우 반납하는 사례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저는 이 정책이 탁상행정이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가정이지만요. 여성들이 평균적으로 남자들에 비해서 운전 감각이 떨어지니까 여성들도 노인들과 마찬가지로 운전면허 반납제를 실시한다고 나라가 발표하면 어떻게 될까요? 성차별이라고 난리가 나겠죠. 그런데 노인들에 대해서 아무렇지도 않게 이런 정책을 내놓는 것은 어쩌면 세대 간 갈등만 부추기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고령운전자가 교통사고를 냈다는 기사의 댓글들을 보면 나이 들면 운전 못하게 하자는 등 고령운전에 대한 부정적인 댓글들이 가득하거든요. 지들은 평생 나이 안 들고 젊은이로 살 것처럼 댓글을 다는데요. 실제로 운전자 수 대비 교통사고 발생률이 제일 높은 건 십 대에서 이십 대 초반들이잖아요. 이 연령대의 운전을 막지 않는 건 아직 초보라 운전이 미숙한 것을 사회적으로 인정하기 때문이잖아요. 고령운전도 이런 사회적 인정을 바탕으로 논의해봐야 하는 게 아닐까요? 어르신들이 운전면허 반납을 꺼리는 이유를 제대로 알아야 해요. 대부분 고령분들은 지금 타고 있는 차 폐차하면 그때 운전 그만둬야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세요. 운전면허 반납하면 차가 없어서 불편하지만 타던 차 처분하는 것도 골치 아픈 일인데 달랑 십만 원 받고 반납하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운전면허 반납이 실효를 거두려면 고령자분들이 타던 차 있잖아요. 이 차를 국가가 책임지고 처리해주는 등 이런 조치가 병행돼야 조금 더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더 결정적인 문제는 지방이나 시골이에요. 지방 가보시면 알겠지만 온통 노인들 뿐이잖아요. 이런 곳에서는 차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 십만 원을 주니 삼십만 원을 주니 하는 문제가 아니라 교통편 자체가 열악하기 때문에 차가 삶의 질을 좌우하거든요. 저희 처가만 해도 십여 가구 남짓 시골 동네인데요. 소도시와 그리 멀지 않은 거리지만 대중교통이 불편하다 보니 차가 없으면 나가는 게 쉽지 않아요.
장인어른이 칠십 대 후반이신데 병원이나 장보러 가시는 경우가 많아서 차가 없으면 불편해서 안 된다고 하세요. 다행히 아직 건강에 무리 없으시고 운전 습관도 가속 안 하시고 천천히 하시는 편이라 동네 근처에서 하는 건 크게 문제되진 않는 것 같은데요. 그렇지만 장인어른도 칠십 대 들어서면서부터 야간 운전, 장거리 운전, 빗길 운전, 고속도로 운전 같은 경우는 힘들고 부담이 커서 가급적 안 하시는 편이에요. 이런 경우는 자녀들 도움을 받거나 버스나 택시 등을 이용하시거든요. 운전 힘든 걸 몰라서 운전을 하는 게 아니라 차 없이는 생활이 안 되기 때문에 하는 거라는 거죠. 일본에서 삼십 년 이상 노인 의료에 종사하고 있는 와다 히데키 원장은 그에 져서 칠십 세가 노화의 갈림길에서 나이가 들었더라도 운전면허를 반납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해요. 고령자에게 생활 환경이 확 바뀌는 건 건강한 삶을 영위하는 데 큰 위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자동차 운전을 할 수 있으면 사소한 일에라도 외출할 기회가 늘어나고 그 자체가 활동량을 늘리고 인간관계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운전면허를 반납하게 되면 아무래도 활동량이 줄어들어요. 나름 혼자 운동한다고 하시지만 같은 루틴을 지속적으로 반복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특히 시골 같은 경우 차가 있는 집과 없는 집은 생활 반경에서 차이가 커요. 아무래도 차가 없으면 외출하려고 해도 주위의 도움을 구해야 되고 불편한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하니까 나갈 기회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이건 건강과도 직결되는 문제라는 거죠. 나이 들어서 운전하는 건 위험하다고 하는데 저자는 고령운전에 대한 인식은 언론의 편향적인 보도 때문이지 생각만큼 위험하지 않다고 주장해요. 일본의 경우 십 대, 이십 대가 내는 교통사고가 육십오 세 이상이 내는 교통사고보다 훨씬 많고 인구 대비 비율로 따져도 더 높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경우는 어떤지 찾아봤는데요. 절대적인 교통사고 수치에서는 이십 세 이하 사고 건수가 많지만 운전자 일만 명당 사망자 비율로 따져보면 이십 대 이하는 일 점 오 명, 육십오 세 이상의 사망자는 일 점 팔 명으로 조금 더 높게 나온 건 사실이에요. 물론 이 수치를 바탕으로 본다면 고령자 운전이 우려되는 면이 없지는 않아요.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 우리나라에서 고령 교통사고율이 높은 이유는 노후의 생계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언론 보도처럼 할머니가 손녀 태우고 외출하다가 생기는 사고는 정말 뉴스에 나올 정도로 극소수 사례라는 거죠. 실제로 생계형 고령 운전자가 내는 사고가 대부분이란 얘기예요.
인도로 돌진한 택시가 택시 승차장과 행인 한 명을 덮치고 주차된 차량 석 대를 잇따라 들이받아 행인이 숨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경부고속도로에서 대형 이 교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관광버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전체 택시기사 이십삼만 팔천구십삼 명 중 사십이 퍼센트인 십만 천육백오십오 명이 육십오 세 이상인 것으로 나타났어요. 거의 절반인데요. 택시만 그럴까요? 버스는 물론이고 화물차도 다르지 않다고 생각해요. 고령층 운전면허 반납을 목청 높여 외치지만 노인들의 운전을 금지하면 우리나라 교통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고 마비된다는 얘기예요. 노후 준비가 부족해서 노년에도 일해야 하는 좀 슬픈 현실인데요. 운전을 안 할 수도 없고 운전면허를 반납할 수도 없는 거죠. 나이 들었다고 일률적으로 반납하게 할 게 아니라 고령 운전자의 경우는 인지능력, 반응능력 이런 부분이 떨어지잖아요. 운전하기에 문제는 없는지 이런 신체적인 능력을 검사하고 측정해서 면허 유지 여부를 엄격하게 관리하는 방안이 우선이라는 거예요. 일본은 고령자 차량에 비상자동 제동장치와 같은 안전장치가 부착된 차량만 운전할 수 있게 의무화하고 있어요. 이런 장치를 장착할 때 보조금을 지급하고 있고요. 우리도 팔십 대가 넘어가면 이런 방안을 의무화하거나 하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요. 뉴질랜드의 경우는 아예 팔십 세 이상이 되면 운전면허를 말소하고 재시험을 치르게 하고요. 또 미국이나 독일은 운전지역이나 운전시간, 속도를 규제하는 조건부 면허제도를 시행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도 당장 내년인 이천이십오 년에 고령 운전자가 오백만 명을 넘어설 전망이에요. 정부에서도 고령 운전자 사고를 줄이기 위해 조건부 운전면허 제도 도입을 검토하고 있거든요. 비상자동 제동장치 부착, 최고속도 제한, 야간이나 고속도로 주행 금지, 이런 일정 조건에 따라 운전을 제한하는 내용이에요. 고령자의 경우 야간 운전, 장거리 운전, 빗길 운전, 고속도로 운전 이런 걸 힘들어하고 사고도 대부분 이럴 때 많이 나잖아요. 이런 정도는 논의해볼 여지가 있다 싶어요. 물론 이런 경우라도 고령 운전자가 조금이라도 불편을 겪을 우려가 있다면 그런 부분을 보완하려는 노력도 병행되어야 할 거고요. 지금까지 고령 운전자의 운전면허 반납에 관해서 얘기를 나눴는데요. 교통사고를 줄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뭘까요? 운전을 안 하면 교통사고도 안 나니 아무도 운전을 못하게 막으면 확실하겠죠. 그럼에도 그렇게 안 하는 것은 차량이 주는 편익이 차를 없애는 것보다 크기 때문이잖아요. 고령운전도 마찬가지예요. 운전을 못하게 하면 당장 노인들의 삶의 질이 떨어져요. 노인들이 누리는 행복감, 편리함, 삶의 만족 이런 것보다 운전을 못하게 막는 게 사회적, 국가적으로 더 이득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저는 매일 삼 분 대표 큐레이터 송한결이었습니다. 늘 행복하세요.